지난번에 일 기에 이어서 요번 이 기도 어, 시월 십팔일 날 금요일 날 일곱 시부터 사 회차에 걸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방송도 우량 추천 물건을 어, 소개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경매에서 공매에서 좋은 물건들을 어, 수익날 수 있는 물건을 추천해 드리는데 어, 저하고 이종실 교수가 요번에 강의를 맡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요일 날 일곱 시부터 약 칠십 분간은요. 첫날은 제가 그 우리 전국의 섬 경매에서 좋은 물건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국 삼십 개 섬 명단이 있는데, 어, 명단을 여러분 소개해드리고 거기에서, 어, 좋은 물건을 제가, 어, 경매와 공매 나온 물건을 다 찾아서 서른 개 섬에서 거기서 좋은 것만 추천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날은 섬 경매, 둘째 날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또 지분, 어, 지분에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것, 연수익률 백 퍼센트 달리지 않은 것이 우리 지분 경매입니다. 그래서, 어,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고 그런 좋은 물건들을 찾아서 소개하는 시간이 둘째 날 되겠습니다. 세 번째 날은 공매에서 여러분들 좀 어려워하십니다. 공매가, 어, 그래서 공매 예상 배당표도 없죠. 공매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물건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거 공매 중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찾아가지고, 어, 세 번째는 소개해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주에는, 어, 전국 팔 도, 그죠? 전국 팔 도에서 우량 물건을 여러분들이 다수 관심 물건으로, 어, 선정해놓은 물건 중에서 괜찮은 거, 어, 별 문제가 없는 거, 어, 좋은 수익 날 수 있는 그 물건을 이제 준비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네 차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 어, 다시 말씀드리면 첫째 날은, 어, 섬경매입니다. 삼십 개 전국의, 어, 유명한 섬, 섬경매. 둘째 날은 지분낙찰. 셋째 날은 공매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 떨어진 것 중에서 좋은 물건. 네 번째는 전국에서, 어, 팔 도에서 우량 물건을 찾아서 소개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제 뒤 시간에는 이종실 교수께서, 어, 매주마다 또 한 열다섯 건 정도, 그러면은 막 사주니까 한 오십 개 내지 육십 개 정도를 또 추천 물건 드릴 겁니다. 그럼 거기에서도 좋은 물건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수강료를, 어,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을 하시면은 뭐 십오만 원, 어, 수강료 내시고 최소 막 오천만 원 이상의 혜택은 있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오천이 될지 오억이 될지는 여러분의 이제 몫입니다. 그래서, 어, 요번 기회에 그 경매, 공매 기법도 좀 배우시고, 어, 어떻게 찾아갖고 해설하는지 그 실전 경공매의, 어, 기법도 배우시고 우량 물건을 찾아서 대박을 터뜨려서, 어, 빨리 경제적인, 어, 자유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노후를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보통 오십일 세에 평균적으로 퇴직을 합니다. 퇴직을 하면요, 백 세 시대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어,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어, 백 세 시대가 이 황혼이 아니고, 어, 이게 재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어, 경공매를 잘 배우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큰 수익을 내시고 미리 노후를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지금 조금 소개를 드리면요, 어, 이렇게 해서 지금 교안을 벌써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고 있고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 섬경매, 그죠? 첫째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매, 둘째 시간에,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어, 지분, 지분도, 어, 둘째 시간이고, 세 번째 공매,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어, 많이 신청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 경제적인 자유인이 빨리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하고 있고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쭉 교재도 만들고 있고요. 그 여러분 낙찰을 받으려면은 또 이런 것도 필요하죠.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인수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인수 유형도 이렇게 해서 표를 다 드릴 겁니다. 그래서 교재가 저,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백 페이지가 조금 될 것 같습니다. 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 페이지에서 섬 투자, 그죠? 어, 섬, 이런 임야를 구해야 오 배 배당을 받는다. 임야 낙찰 전에 이제 여러 가지 검토할 사항, 이런 거를 다 배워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coughs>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러 형편상 이거 보다시피 그죠? 천오백짜리가 임야가 삼억 삼천오백에 팔립니다. 그래서 이런 임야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임야들을 위주로 해서 여러분한테 많은, 어, 좋은, 어, 우량 추천 물건이 아마 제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 삼십 개 섬 있죠? 어, 서른세 개 섬. 여기에서, 어, 제가 경매 공매를 다 찾았습니다. 찾아가지고 지금 여러분한테 이제 선을 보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찾고 있고요. 주소까지 아마 제공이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들 앞으로 이 주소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어, 전국의 이 삼십 개, 삼십세 개 섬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좋은, 어, 실적을 나올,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요거도 우리 통영의 임야인데 사백만 원짜리가 일억 육천만 원 됩니다. 그만큼 좋은, 어, 섬에 좋은 게 많다는 이야기죠. 요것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이제 지분, 어, 지분에서도 지금 이렇게 해서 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수의 낭도부터 해서 뭐 많이 하고 지분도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찾고 있습니다. 찾아가지고, 어, 여러분한테, 어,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번에 많이 신청을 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마 자료는, 어, 한 백 페이지 정도 아마 제공될 걸로 보여주고요. 그것만 해도 여러분이 좋은 교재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요번, 어, 이 기 라이브 방송, 어, 이 기에 여러분들이 많은, 어, 신청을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어, 많이 신청해 주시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번, 어, 시월 십팔일 날 일요일 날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